오렌지 알파인 6
야, 점프 어디 갔나 하면
정대리 신차.
진짜 나중에 마트 물건 왔을 때 내가 진짜 입 싹 닦아봅니다.
이것도 오렌지 알파인 6 수윤 과장님 차. 아, 포크 38.
그래도 검토는 해야지 오늘 뭐.
아, 날아가는 차. 로키 마운틴 슬레이어 우섭과장님 차. 와, 스프링 쇼크.
좋아갖고 성능이 좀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
엔듀로급 빅 마운틴. 이것도 날아가는 차.
다리 저리 저기 이런 거 되게 부러워.
툭 떨어지고 내려가서. 나도 그렇게 가고 싶은데
뒷바퀴 한번 들어주고.
앞바퀴 무게가 실려야 돼. 오, 나이스 나이스. 나이스. 역시 발록이. 촬영 시작. 오늘 코치님 놀이. 자, 더 와야 돼요. 더 와야 돼요. 더 와야 돼요. 더 와야 돼요. 앞으로 더 와야 돼요. 앞으로 더 와야 돼요. 앞으로 더 와야 돼요. 그렇죠.
아, 저렇게 해야 돼요?
그렇죠.
아, 나이스.
그렇죠. 그렇죠. 앞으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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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피고, 팔 피고.
팔 피고, 팔.
그렇죠.
아.
그렇죠. 타고 가요.
요거 두 개 타고, 요 두 개 찍어줘.
요거 타고. 섬세한
알파인 6 새 차 뽑은 정대리. 오, 최고령자 우섭과장님. 아, 역시. 네, 그래야 거길 내려갈 수 있어. 오, 나이스. 아무렇지 않다는 평온한 마음으로. 아, 타던 대로, 야, 나이스.
어때?
아, 그렇죠.
나도 부드럽게.
무슨 느낌으로 탄다고요?
를 탁 먹었는데 누를 때는
샤베트.
아, 뭐 샤베트 퍼먹는 느낌으로?
샤베트 퍼먹는 느낌으로. 이렇게 툭,
오!
툭.
나이스.
바꿨어요?
샤베트 먹는 느낌으로?
예, 샤베트 먹는 느낌으로.
아, 그대로요?
응.
내 거는 너무 많이 해갖고 코치 바꿔야 돼.
나도 곧 바꿔야 돼.
오.
2번.
자,
그래, 이거 할 것 같으면.
깡총.
펌핑.
<laughs> 깡총.
방금 펌핑했어.
깡총.
꾹.
하는 건데.
어. 에헤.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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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.
쿵덕 쿵덕 쿵덕.
쿵덕쿵덕 이거라.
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.
역시
오.
그렇지.
역시 브라더.
어.
드랍을 냈어.
와,
샤베트.
아, 샤베트 먹어.
요번에 뭐?
답설무혼.
샤베트 답설 무혼
나도 애 때문에 못 탔다.
펌핑.
집에 내려와 못 타가지고.
펌핑 드랍.
그런 간다고 하면 나도 그래. 오!
오, 이거 아니야, 이거 지하야 돼. 아니야.
아예 약간 폈는데.
아, 지하야 돼, 이거는. 아, 지하야 돼.
그래도, 야, 그래도 내가 니 타는 거보다 제일 잘 탔다.
아니야. 너무 잘 탔어, 이거 지하야 돼.
약간 폈어.
아, 짜증났어, 방금. <laughs>
어. 그냥 계단 간다 생각하고. 어, 좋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오, 샤베트.
오, 그렇죠.
오, 그렇죠.
<laughs> 아, 오늘 편집은 내가 하니까 지금 치 아픈다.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네. 네.
샤베트 드랍.
아, 나이스.
오, 웨이트백 드랍.
특히죠. 밤 죽어간다. 이거 도토리.
아.
야.
야, 그
아, 이거 우리
그 와중에, 야, 그거
과정에 떨어지는 과정에 밤이 눈에 보여.
도토리.
타면서도, 야, 대박.
야, 아, 야,
역시 아무렇지 않은 저, 아, 흥, 하면서 봐라. 얘들아 잘 봐 이러면서 지금 타고 있잖아.
어.
역시
역시
경륜을 무시할 수가 없어.
나이스.
나이스.
너무 봤나? 옆에 너무 봤나?
훅. 여기에서 훅 졸로 빼고. 그렇지, 그렇지.
방금 잘 돌았는데.
왜 저리 누구?
역시 존코너.
존코너, 와, 존코너 약타 어필 이우석.
와, 방금 이거 도는 거
중요한 걸 가르쳐줘.
여기에서 약간 미안.
들어갈 때 잘못 들어갔어, 제가. 처음에 들어갈 때. 그래서 잘못 들어가 버리니까 뒤가 좀 해버리더라.
아, 잘 돈다. 이제 이 코너는 이제
이렇게
이거 이상한 거 하지 맙시다.
말고 안 움직이면 약간 접어도 돼.
약간 접지 말라서 조금씩 접고.
그리고 와, 눕는 거, 너 둘이 눕는 거 옛날 거 한번 봐라. 들어갈 때만 잘 들어가면.
브레이크는 아예 안 잡았는데 속도가 줄어버리네.
딴 사람들은 기물이 있고
근데 여기서 펌핑을 더 해야 돼.
여기에서 이
하면 돼.
점프대까지 가요. 동작 봐라. 오늘 뭐 소풍 왔나? 빨리빨리 안 가고.
그렇지, 그렇지.
오, 씨. <laughs> 놀래라. 아, 놀래라.
맞다. 아, 이거 영상, 아, 이거 진짜 영상이었으면 한 10번 돌리는데.
와, 놀래라. 오.
오!
그대로 따라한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.
오. 오.
8, 8, 8. 오.
오. 웨이트백. 웨이트백.
방금 scrub weight back 한 것 같아.
어. 그 레이싱 드랍 아이가 이거?
레이싱 드랍.
방금 약간
성공! 점프! 오!
오.
이 상태에서 봐봐.
아, 뒤로.
오. 오.
아이고 씨, 다리가.
야!
아이고 또 다리.